진주 얘기하니까 난 되게 야한 걸로 생각하는데.
어떤 게요?
팬티, 진주 팬티 있잖아.
진주 팬티요?
그런 거 안 해봤어?
어디에 달려있는 거 진주가?
내가 인어공주야? 왜?
팬티인데 진주 두 줄. 우리 <laughs> 줄로 되어 있는 거.
저기 검색하고. 아, 진짜?
예쁘겠네.
가운데 낀다고.
근데 사봤어요?
아,
사봤죠?
어떤 느낌이야?
뚫려있는 느낌이지. 바로 삽입 가능하지.
솔직하고 화끈한.
세상 사람들의 연애 이야기!
연애하는 세대들의 대화법.
연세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수직 상승 중이라면서.
아, 맞아.
네, 이야, 구독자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예!
진짜 그 점퍼방 구간이 있긴 있나 봐요. 그 말이 뻥은 아닌가 봐.
우리가 한 5달 정도 500명, 아, 한 달에 100명씩이구나. 그 생각을 하면서 버텼는데 갑자기 이제, 예.
아유, 이제 인기도 많아지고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이제 KNN에서 저희 미팅을 했는데 연세대 팀을 초대해 주셨어요.
방송국이에요. 예!
저희가 이제 컨텐츠, 온라인 컨텐츠 말고 오프라인으로도 더 많은 분들을 만날 수가 있게
음. 어.
아니, 근데
되었어요.
야.
KNN이 부산 SBS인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부산 경남 쪽으로 나가는.
오키도키.
저희 이제 민영 방송사지만 부산에선 제일 이렇게 큰 건물에서 <laughs> 대장이라고.
대장.
근데 그런 곳에서 저희 연세대 팀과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뜻깊은 일이 있는지. 아, 자, 제가 말하고 싶었는데 아, 여기 방송에서 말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벅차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우리 덕분입니다, 진짜. 우리 팬 언니
그럼요. 팀이 있었으니까
어.
진짜.
잘 맞아서.
한 명씩 개인으로 했어봐요. 절대 눈에 띄기 힘들거든.
힘들지, 힘들지.
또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완전체일 때 할 수가 있어서
우리 서로한테 박수 치자.
아니야. 우리 오쏘님이 이렇게 우리 연세대도 홍보를 해.
어.
다들 각자 얼마나 열심히들 홍보해요.
우리 연세대 전도사님이세요.
우리 온라인에서는 비주님이랑 저랑 진짜 많이 하고 있고 또 우리 용꺽정님도 가는 데마다.
음.
명함 돌리고 있어요. 명함 돌리고 있어요.
또 우리 민욱이는 얼굴로 해주고 있고.
나는 지나가는 이제 우리 대표님들 막 있는 오피스에 많으니까 대표님 QR코드 <laughs> 구독 좀 눌러주세요. 와, 이렇게
사실 유튜브 컨텐츠 다들 걱정 많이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는 다른 팀들하고도 좀 많이 이렇게 작업을 했어 봤어요. 하다가 멈추는 팀이 되게 많단 말이죠. 근데 역시
아, 왜요, 왜요? 왜?
지치니까.
지치니까.
잘 안 되고, 눈에 띄게 뭐가 없으니까.
왜냐면 그게 없잖아요. 보상이 없잖아. 없으니까 다 지친단 말이야. 근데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고 하겠다는 팀원이 있으니까 이게
맞아. 맞아.
음.
되네.
다들 너무 잘했어요.
예, 뭐. 아디를 발도겐.
네.
뭐라고요?
<laughs> 이거 스타크래프트 아니에요?
뭐라고요? 뭐랍니까?
우리 여러분들 이제 7월 1일로 확정이 났고요. 7월 1일 확정이 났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때 우리 방송하고 나서 올라갈 때쯤은 한 6월 말이나 7월 초 때 되겠네요.
그쯤 되겠다. 네.
그래서 아, 벌써 기대가 되고요. 오늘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한 주 뒤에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쏘님이 들어오자마자 소개팅 가시나? 할 정도로 너무 예쁜 거야.
오늘 지금 다 좋아.
소개팅은 본인이 가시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어디 돈 많은 남자 꼬시려고.
이거를 이렇게 먹고 이렇게 이렇게.
아니 남자들이 되게 이런 룩 좋아하지 않아요?
아니, 여기 3명 중에 누구야?
어릴 때.
뭘 발그레 하고 막 이런.
아니, 3명 중에 누구예요?
세 명 중에 하나, 둘, 셋.
40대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아, 네.
네. 오케이.
<laughs>
아 근데 우리 PD님 나오면 우리가 밀릴 수밖에 없어요.
어.
자, 그럼 이렇게 셋 갈까요? 뭐 스타일만.
나이대별로 해요, 나이대별로.
아, 딱 첫인상.
첫인상, 아, 오늘
첫인상.
첫인상.
소개팅이야.
3대3이야.
와, 진짜 어렵다. 야. 솔직히 막 매주 가려질 수 있었어요.
어.
네가 뭔데 가려? <laughs>
매주 평가가 정확하게 되는 사람들이야.
왜 평가를 해?
아.
근데 오늘은 진짜 어려워. 베스트들이에요. 진짜 베스트들이라. 어릴 때는 내가 좀 이런 애들 좋아했죠. 10대 때, 20대 초반 이럴 때는 이런 애들 좋아했죠.
요런 애들.
깡형 같은 스타일.
예.
30대.
30대, 내가 20대 중반에서 <laughs>
아니 왜?
기대하고 있는 거야? <laughs> 지금 약간.
아니.
내가 이런 스타일도 만난 적이 있어요.
진짜?
안녕하세요.
어떤 스타일이에요?
솔직히 진짜 닮았어요.
누구랑요?
이렇게 뭔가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치어리더 출신일 것 같은 뭐 이런 느낌이 있어요.
오.
야. 목에 둘은?
아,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 동작은 별론데 이런 느낌이 있어요.
결국에는 오쏘님? 딱 오쏘님이 좋다.
요즘은 옷소로 갑시다.
오쏘로 가자.
축하드려요, 일단.
오늘 머리 헤어 변신 결정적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눈도 너무 이쁘시고.
네, 없대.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한 이유가 또 주제가 오늘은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들의 소개팅 패션이에요.
빨리 넘어가자.
딱 나지 뭐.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소개팅을 이제 해보잖아요. 우리 비공님은 몇 번 해보셨어요?
전 안 해봤어요.
그래서
진짜 0이에요?
안 해도 될 만큼 늘 내가 소속된 곳에서 플러팅이 들어온다.
아예 제로.
그래, 예전에 곰인형 엄청 받으셨다고 했잖아요.
집 앞에 갈색, 흰색, 뭐 큰 거, 작은 거 다 갖다 버려.
그때 당근마켓 했어야 됐는데.
그거 이제 예전에 원더플라스틱 대표님이 보시면 곰돌이를 저렇게 버리시면 안 된다.
<laughs> 막 해서 재활용해서 <laughs> 그러니까.
<laughs> 눈을 떼가지고 폐기물 업체 불러가지고.
아니 또 오쏘님도 소개팅 저는 많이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연애를 오래 했기 때문에 소개팅을 해본 적이 없.
근데 억울하지 않아?
신기하다.
아니, 어릴 때 했잖아요. 어릴 때.
더 어릴 때.
어렸을 때는 안 쳐주지. 중학교, 고등학교.
아니, 쳐줘요.
아니, 고등학교 때 칩시다.
쳐줘요?
고등학교 때.
뭐 해봤지. 몇 번 해봤지.
5번 넘어요?
모르겠는데요.
아, 그 정도 안 나지.
대충 느낌상 10번 넘어요?
그쯤 되지 않을까요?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어디에서 어떤 애들을 봤었던 약간 그 약간 무드만 이렇게 싹싹싹 지나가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는
네, 성인이 되고서는 소개팅 한 적은 없다. 욱수님은 어때요?
저도 많지 않아요. 저도 한 2번, 3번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소개팅으로는.
왜 그렇게 소개팅을 적게 했어요?
저도 약간 자만추 스타일이기도 하고.
약간 이거에 그 낯가리는 거 깔린 거 아니에요?
낯가리는 거?
어.
제가 낯가릴 것 같아요?
아니 말고.
욱스님한테 여쭤본 거는 그 주변에서 소개팅을 많이 해줄 것 같아.
잘생겨서?
아, 근데 네.
근데 안 해줄 것 같아. 그냥 있을 것 같으니까.
아, 근데 실제로 저는 연애를 오래오래 했기 때문에 소개팅이 들어오는 것도 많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워낙 그냥 지 알아서 있지 않을까.
민욱이가 되게 외모가 준수하지만 되게 막 재밌거나 이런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그거는 아직 선배가 모르는 거죠.
아, 그런 거야?
제가 재밌을 필요가 없으니까.
화났어.
야,
제가 여기서 재밌을 필요가 없잖아.
오케이.
내가 재밌을 필요.
왜 없어야 하는데 우리한테. 우리 무시당한 거예요?
아니, 내가 더 꼬셔야 돼?
그랬고 우리 용꺽정님은 어때요?
영영님.
지쳤어요?
아니 너무 짜증이 났어요. 어? 금방 마지막 그 말 때문에. 내가 여기서 웃길 필요가 있어? 내가 평소에 웃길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나는 왜 씨발 웃기고 살았을까? 왜 그렇게 나는 어? 내 세월이 돌아봤어. 내 세월을 돌아봤다고. 그렇게 웃기고 살았어.
<laughs> 용꺽정님은 그렇게 살아야 됐어. 어쩔 수 없어.
나도 괜찮았다고.
결혼했잖아.
나도 너무 누나들이 귀엽다고 난리가 나고, 어우, 춤 한번 춰봐 내 누나.
진짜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누나랑 결혼했어야지.
왜 싫어요?
<laughs> 진짜?
그래서 나는 소개팅을 진짜 비슷해요. 아까 계속 진짜 뭔가 비슷한 느낌인데 실제로 저도 그 바운더리 안에서 뭔가 끊임없는 flirting. 나는 친절하기만 했는데 flirting인 줄 아는 거지.
꼬셔진 거네요.
아, 꼬셔진 거지. 괜찮았겠지?
그럼 소개팅 많이 안 해봐.
내가 웃길 필요가 있었을까?
없지, 없지.
근데 왜 웃겼어?
너무 과잉이었다.
아무도 웃기라고 안 했는데.
나는 연세대 오는 이유가 뭔지 알아? 용꺽정이 웃겨서 오는 거야. 웃음 전도사셔.
내가 얼마나 많이 이야기했어.
보려고.
이런 사람들 좋아한다고 내가 얼마나 많이 깔아줬어.
맞아.
열심히 살았다. 열심히 살았다.
아, 또 이렇게 그래서 용꺽정님 소개팅은 아예 안 해봤다.
딱 두 번, 두 분, 그 두 분.
두 번 해보고.
한 분한테는 너무 죄송하고, 한 분은 이렇게 좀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요? 그러면 다들 소개팅으로 그 결혼까지는 이어지진 않았네요. 저는 항상 소개팅으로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한 사람으로 저는 소개팅을 인생에서 한 5번 했거든요. 성인.
많이 했네.
네, 5번. 나 셌어.
우리 중에 가장 많다.
번호 따기 10번.
10번.
소개팅
아씨, 5번! 또 놓쳤다.
근데 제가 5번 했는데 대학교 때는 3번 했어요.
대학교 때 3번.
많이 했네.
이거 왜 저거?
다년제 나오셨어요?
대사.
4년제. 1년마다 했고 미팅도 해봤어. 내가 경찰 대학 애들이랑.
미팅.
와, 재밌겠다.
아, 미팅은 경찰대학이랑.
10대, 10대 10이었던 것 같아.
10대 10.
약간 그 하와이안 같은 거 입고 가나요? <laughs>
열대. 아, 그 열대.
10대 10이면 미팅이 아니라 대면식이라 그랬어.
그거 형님들 그거 아니야? 짜장면 먹고 하는 그거 아니야?
제가 그때 과대였어요. 그래서 저희 그때 연락이 온 거야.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보이는 거랑 달리 제가 간호학과 나왔거든요.
리얼리?
몰랐어요?
몰랐는데.
간호사 면허증.
간호사 면허증인데.
따끔.
아, 제가 간호 병원 근처에는 가본 적이 없는데 그 면허증만 있어요.
따끔.
면허증만 이제 받고
운전면허.
그리고 간호사를 해본 적은 없는데 네, 그 과의 과대였고 그 경찰대학 그 수료하시는 분들 이제 학교에 있는 분들이 연락이 온 거야. 간호학과 친구들이랑 하고 싶다. 그래서 10대 10으로 갔는데 flirting하는 분들이 있었지.
아, 재밌겠다.
나한테. 그래서 한 두 명?
몇 명?
두 명 정도.
우리 소라짱 구체적으로 몇 명을
괜찮은데?
저는 그런 거를 잘 기억하는 것 같아. 여러 명 있었는데
자기 좋았던 것만 기억하는 거야.
좋았던 것만 기억하는데 소개팅을 딱 오늘 주제가 딱 소개팅이라고 해서 미팅한 거, 소개팅한 거, 나의 flirting하는 방법들을 조금 소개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봐요.
행복했던 거만.
오늘은 소개팅에서
볼게요.
들어볼게요.
잘 들어봐. 소개팅에서 상대방의 첫인상은 3초 만에 결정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첫인상을 좌우하는 여러 요인들 중 하나가 스타일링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여자들의 소개팅 패션 정말 다양하잖아요. 궁금했던 부분은 남자들이 소개팅을 갔을 때 어떤 여자의 스타일이 딱 나오시면 애프터 신청을 할 수 있는지.
하얀 원피스에 머리 길어야 돼.
아, 진짜?
소개팅이 부담스럽지 않을까?
아니 지금 어디 귀신의 집에서 하는 거예요?
아니야?
청순가련 스타일.
청순을 말하는 거죠?
핑클 영원한 사랑 스타일.
약간 포카리 같은 느낌.
그래서 약간 예시를 드리자면 첫 번째, 자연스러운 연출. 약간 블라우스에 청바지 입고 꾸안꾸 스타일. 두 번째, 약간 깔끔하고 단정한 룩. 약간 정장 스타일이나 뭐 셔츠에 슬랙스 아니면 타이트한 니트로 단정한 느낌, 이런 분들이 <clears throat> 나오면 약간 애프터 신청을 받을 수 있는지 또 궁금했어요. 우리 남성분들.
그 금방 두 가지는 왜 이야기를 한 거죠?
약간 이렇게 예시로 적은 거고요.
아, 예시?
예시로 적은 거고.
많은 분들이 약간 이렇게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이걸 좋아한다고?
좋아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좋아한대요?
나 블라우스에 청바지 싫은데.
나도 싫어.
용역 어때요?
나도 싫어.
내가 딱 생각이 드는 게 블라우스에 청바지 하면 옛날에 그 나팔바지 입고 막 이렇게 하셨던 분이 있는데, 아니 최근에도 최근에 근데 아, 내가 그 스타일을 크게 별로 좋아하진 않았던 것 같아.
언제적이야? 뭐 써니? 그럴 수 있죠. 이제 스타일은 다 취향이 다 다르시니까.
또 뭐였지?
저는 좀 반대. 저는 약간 블라우스랑 이런 거 좋아해요. 왜냐면 약간 상수로 가요.
20대 친구들이
상수로? 그 홍상수 감독.
아, 알죠, 알죠.
그 하늘색 셔츠에 약간 베이지나 약간 회색이나 그런 좀 와이드.
회색깔 슬랙스.
가슴 펼치던데.
그렇죠. 약간 여기 나시 이런 거 입고 해서 약간
그런 거는 좋지.
아, 열려서 좋은 건가?
근데 여성분들도 그런 스타일 입으면 조금 선호한다.
그렇죠. 그게 남자분들도 그렇게 또 많이 입잖아요.
제가 이야기했던 블라우스는 이런 편안한 블라우스 느낌이 아니라 레이스 달린.
아,
치어리더 같은 거?
네.
그냥 빡 떠올 멀티열이다.
화려한 레이스.
거기다 나팔 바지라고.
블라우스가
나팔 바지에 꾸미려고 막 한 느낌이 있어.
그래, 나팔바지에 블라우스.
나팔 바지를 말하는 게 부츠컷을 말하는 것 같아.
아, 부츠컷. 예, 이건 아니고.
이거는 내가 바로 나팔 바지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아니, 레이어드.
아까 이 이야기를 한 거는 좀 대부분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그 외에 스타일링이 이제 선호하는 스타일링이 있다면 어떤 스타일링이 있을까? 이제 용꺽정님은 어때요?
우리 어른부터.
어떤 스타일의 여성분이 오면 호감이 가요?
그러니까 떠올려 봤어요. 소개팅의 복장을 살면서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이런 뭐 생각해 볼 일이 없죠. 근데 그분들 두 번 소개팅했던 그분들의 복장이 한 번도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 지금 만약에 솔로예요? 소개팅을 하는 자리에 어떤 여성이 왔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복장으로만 가는 거잖아요, 그죠? 복장, 저는 그 필승은 원피스인 것 같아요.
원피스.
아, 원피스도 종류가 많아요.
너무 많은데
H라인, A라인, 발목까지 오는 기장.
하늘하늘 원피스,
아, 진짜?
막 이렇게 최선을 다하지 않은.
이런 거? 나 지금 입고 있는 하늘하늘?
최선을 다하지. 이건 좀 최선을 다했어.
근데 쳐다보지도 않았어.
이거는 좀 최선을 다했어.
안 쳐다봐.
<laughs> 최선을 다했어.
제가 왜 자꾸 이쪽을 이야기했냐면, 저런
저런 스커트.
아, 저런 하늘하늘한.
피디님 일어나서 한 바퀴 이렇게 돌아주세요.
하늘하늘,
원피스예요?
여기 보이죠?
아, 저런 스커트 같은 거.
원피스, 스커트.
그러니까 저 톤이든 저 느낌, 그러니까 천이 좀 이렇게 하늘하늘해서
떨어진 느낌으로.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저렇게 그러니까 저런 느낌이면 어떻게 해도 크게 실패가 없는 거예요.
청순스.
아, H룩이 아닌 거죠?
아, 우리 용꺽정님은 진짜 청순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아이, 청순 느낌이 아니라 TPO예요. 저는 100% TPO인데,
근데 하늘하늘한 원피스를 저는 주변에 소개팅 친구들 많이 나갔었거든요. 20대 때.
네.
하늘하늘한 옷 입고 나간 애들이 그렇게 드물어요.
그러니까 그죠.
생각보다.
근데 상상이 안 된다.
촌스러운 게.
약간 선배 갑자기 입고 있는 거 생각하니까 집에 가고 싶.
그치? 나도 그런 거.
옥수님은 어떤 여성분이 나오면 조금 호감이 더 가요?
저 예쁜 여성이요.
그러니까 나 이거라니까.
아까
이거 나도 그래요. 나도.
그런데.
왜냐면 저희 연세대를 시청하시는 분들도 궁금할 수 있잖아. 이제 소개팅을 앞둘 수도 있잖아. 어떤 여성분 스타일링을 할 때 항상 고민이 많았거든요. 근데 남자가 좋아하는 거
자, 이 영상을 보고 민욱이에게 관심 있는 여성은 다 그렇게 입고 온다.
내 이야기는 그게 필요가 없었어.
어느 날 갔는데 내가 말했던 그대로 입고 와. 저 여자 나한테 관심이 있다. 빨리 말해주세요.
빨리 말해보세요.
그럼 또 너무 감사하죠.
그래야 지금 지그재그 담지.
예. 아, 지금 그래?
<laughs>
아, 근데 진짜 제 취향입니다. 그냥 너무 이 정답도 없고 그냥 참고하면 되는 거니까.
알겠어요.
저는 심플한 게 좋아요.
그러니까 어떤 건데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오피스 룩이라고 하면 셔츠에 슬랙스 이렇게 떨어지는 거 입든, 그러니까 여기 말했던 게 약간 제 스타일 같은데?
아, 아까 저기
1번, 2번이? 약간 꾸안꾸 같은 느낌. 청바지에 티셔츠 딱 이러는 거.
아, 딱. 근데 이거 키가 커야지.
키도 그렇게 안 커도 되는데 한 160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150은 뭐 안 됩니까? 입으면?
150도 괜찮죠.
오.
예.
140은 안 됩니까?
안 됩니다.
190도 괜찮아.
<laughs>
근데 그러면 이 남성분들은 하늘하늘 청순한 스타일이랑 약간 꾸안꾸처럼 약간 도시적인 느낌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아, 이상형?
맞아, 우리 저번에 이야기 했었잖아요. 속옷 이야기할 때도 뭐 보통 우리가 여성스러우려면 뭐 시폰 원피스도 있고 막 최대한 여성미를 우리는 과시하려고 하는데, 근데 왜 속옷도 레이스 싫어하신다면서요, 남성분들이.
레이스 입고.
그런 거나 비슷하네.
조금 걸거치잖아.
걸거치죠.
아니나 바뀌나.
네, 손도 많이 가.
오케이, 오케이. 벗길 때 힘든 건 잊지 말자.
아니, 레이스를 뜯어야 되는 것도 아닌데 왜?
<laughs> 여러모로. 아니 손이 약간 힘들 수도 있지.
아니 레이스 하면 막 너무 막 목도리 도마뱀 같잖아 오늘.
그러니까 이거 하다가 찢어진 거.
그래, 목걸이 봐요. 목걸이 이렇게 한 게 뭐야, 저게.
아, 벌써?
나는 이대로 갈 거야, 벗겨도.
<laughs> 이거 안 뺄 거야?
아, 그게 더 이상해요.
왜?
스스로 이거는 풀어.
아니 왜? 승무원처럼.
그건 나중에 눈에 가려요, 이렇게.
아니, 승무원이 목걸이 이렇게 하고 다녀요?
아니 이거 풀어서 묶어버리고 뭐 여러 가지 세트가 있어.
아니, 진주 하니까 아까 우리 속옷 얘기하고 진주 얘기하니까 요즘에 난 되게 야한 걸로 생각하는데?
어떤 게요?
팬티 진주 팬티 있잖아.
진주 팬티요? <laughs>
몰라요?
진주에 파는 팬티야?
아니, 우리가 모르는 새 뭐가 나오고 있는 거야?
그런 거 안 해봤어?
어디에 달려있는 거 진주가?
내가 인어공주야? 왜?
팬티인데 진주 두 줄.
팬티 앞에 이렇게 우리 앞에 표시한다고 이렇게 <laughs> 한 개 박혀 있는 거 그거.
방울처럼?
아니, 줄로 되어 있는 거.
아, 진짜?
예쁘겠네.
그러니까 뚫려 있는 거야. 줄 우리.
저기 검색하고.
아니, 성인 사이트에 파는 팬티를.
아이고 숭하다.
아니, 그 밑에 있잖아요. 밑에 뚫려 있어. 근데 줄로만 두 줄, 그 가이드라인만 <laughs> 준 거야.
시원하겠네.
가운데 낀다고.
근데 사봤어요?
아, 아니, 잠깐만요.
사봤죠? 나 입어봤는데?
지금 목에 있는 저게 밑으로 간다는 거잖아요, 그죠?
응. 밑에 두 줄로 간 거야.
여러분 가로가 아니라 세로더라고.
세로로 이렇게 간다는 거잖아.
세로로 뚫려 있는 느낌이지.
어떤 느낌이야?
바로 삽입 가능하지. <laughs> 여성분들은 어떤 남성 스타일이 좋은지. 또 비공님 어때요?
한번 들어봅시다. 응.
과유불급을 싫어해요.
<laughs> 아.
과한 거 싫어요?
머리를 막 빳빳이 세워.
올백 막 하고.
김무스.
만약에 이렇게 왔잖아. 근데 여기에 조금 더 무스가 많아.
아.
뭔가 반짝여. 그러면 딱 아, 좀, 유광 싫어하는 것 같아.
유광이면 안 되고. 관대. 매트한
막 이런 데도 유광 이런 거 안 되고, 그냥 나는 그거예요.
팔찌랑 막 장신구.
그냥 자기한테 뭐가 어울리는지를 아는 그 포인트가 중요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치.
옛날에 우리 신랑이 그 첫 데이트 날 김똑강처럼 입고 온 거야. <laughs>
김똑당.
어떻게?
머리를 이렇게 바짝 세워가지고 야인시대처럼.
김두한 씨. 정장 입고.
아니 그 가죽 자켓이 그 이 나무색 뒤에 나무색 같은 거.
아.
그래서 나는 야인시대가 다시 켜진 줄 알았어.
최선을 다했네.
<laughs> 그래서 결혼해서 제일 먼저 버린 게 그 가죽 자켓.
비싼 거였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비싼 것 같은데.
왜? 그는 야인이 되려고 했는데.
엄마가 사줬다나 그런데 하여튼 버렸어요.
아, 그러면 오쏘님은 어때요? 어떤 남성이 오면 반할 것 같아요?
조금 약간 심쿵?
저는 그 룩이 딱 정해져 있더라고요.
오.
어깨 넓은 남자를 좋아해요.
어깨 넓은 남자.
근데 어깨가 넓으면서 여기 대흉근이 받쳐줘야 돼.
아하.
가슴도 넓고.
그러려면 니트가 되게 잘 어울려요.
아, 니트, 그래, 니트가 있다.
근데 이게 또 가디건이랑 니트랑 또 핏이 다르거든?
아, 가디건은 안 해.
그죠?
아하.
가디건 안 돼.
괜히 그냥 니트 입은 사람 되게 착해 보이고 막 따뜻해
가디건은
난
보이고.
야가 빠져 보이고.
거기에다가 핑크여야 돼.
저번에 가디건 입고 왔는데.
아니 근데 딱 용형인데 어깨 넓고 대흉근 발달하고 가디건 좋아하는 남자.
그렇네? 중요한 건?
대형군보다 배가 더 나왔어.
그래, 내가 이 이야기를 하려고 그랬어. 하복부가 대흉근보다 나와서는 안 돼요.
아, 발이 보여야 돼요. <laughs>
발이 보일 수 있는 니트.
약간 든든하고 소프트한 그런 느낌.
든든하고 소프트한 거?
그리고
맵지만 부드러운 거?
약간 씻고 나온 냄새 나는 약간 그런, 뭔지 알겠죠?
불닭 까르보 같은 남자.
아, 우리는 소개팅 이야기를 하는데 꼭.
이상형을 말하고 있어요.
그냥 이상형을 냅다 말해버리네.
딱 저는 소개팅 하면 딱 지오다노.
지오다노?
마네킹 딱 20대 남자분들이 진짜 셔츠에 슬랙스 딱 입고 오면 무조건 성공한다.
아.
남친 룩.
남친 룩, 댄디한 스타일.
셔츠에 가만 보자. 면바지 입으셨네?
슬랙스 다.
면바지에 딱,
이거 약간 이거
성공입니까?
남친 룩.
지오다노 느낌인데? 아, 이게 너 얼굴.
셔츠에 슬랙스 입으셨네?
오, 저 느낌이다, 저 느낌.
아, 요렇게?
우리 딱 피디님 느낌. 20대 때 만났으면 flirting했다. 딱 저런 스타일. 민재야, 시간 있어?
아니, 왜 굳이 또 넘어가?
<laughs>
여기 뭐 있잖아, 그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멀리서 찾아요?